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미국 증시는요, 어제 시원하게 반등이 나와줬는데요. 요즘 미국 증시와 디커플링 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 이 국내 증시이기 때문에 시장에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너무 안도하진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 오늘 이십삼 일 테슬라, 그리고 이십사 일은 메타, 또 이십오 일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이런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점차 금리에 대한 인하 기대감보다 이 기업도 실적과 성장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전히 이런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오늘도 천천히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마이크로투나노 이 종목인데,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이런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마이크로투나노 이 종목은요, 자, 최근에 흐름이 자, 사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이 한 번씩 나와주는 가운데 오늘 크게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죠. 고점 찍었습니다. 전일 대비 이십이 점 구육 퍼센트 크게 급등하는 가운데 현재 거래 중에 있는데요. 바로 어제도 이렇게 상승이어서 오늘도 급등했다라는 점. 장 초반에는요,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가는 가운데 치솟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지금 마이크로 투나노는요, 자, 한미 반도체처럼 바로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고대 여폭 메모리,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급 소식에 크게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건데, 글로벌 반도체 기업이 바로 엔비디아향 에이치비엠 쓰리용 probe card를요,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공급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국내 종합 반도체 기업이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잖아요. 주요 비즈니스 파트너사 비피로서 최근 에이치비엠과 같은 에이아이용 고집적화된 반도체 생산에 현재 두각을 보이는 이 고객사의 반도체 검사 장치 이 수요에 대응하고 있다는 점. 특히 고대 여폭 메모리의 probe card 세계 일 위입니다. 현재는요. 그래서 지금 목표가는 만 칠천구백육십 원이요. 충분히 자, 목표가 오만 원에서 자, 십만 원까지 내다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메모리의 에이치비엠 쓰리용 probe card는요, 이미 하이닉스에 공급을 하고 있고, 바로 차세대죠. 에이치비엠 쓰리용 probe card를 연내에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특히 이 낸드에 이어서 이 디램, 이디에스용 probe card, 특히 에이치비엠용 probe card는 세계 일 위 업체다 보니까 시총도 그렇고, 이제 뭐 시총이 기본 오천억이거든요. 중장기로 볼 때도 한 일조도 충분해 보입니다. 단기 목표가 오만 원 말씀드렸고, 중장기 목표가 십만 원도 가능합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이번에 처음이잖아요. 사실 지난 뉴스에서는 개발했다 뿐이지 이제 시총도 그렇고 아직 한참 갈 길이 멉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확실한 팩트입니다. 반신반의하고 있던 도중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던 정보 여기서 나와주고 있고요. 꼭 필요한 정보이니 만큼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갔으면 합니다. 난 여지껏 마이크로투나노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정확하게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만 여러분 현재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만 알려주시게 되면 여러분 정보를 통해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직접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특히 영상 보신 분들 중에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자 마이크로투나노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마이크로 투나노에 그냥 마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알려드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주가는요 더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 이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 텐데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이 피드백까지 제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선택과 뭐만 잘하시면 돼요. 집중만 잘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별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크로투나노 정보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마이크로투나노의 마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로투나노 급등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뭐냐? 그래서 장 초반부터 상한가로 오르기도 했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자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납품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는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 반도체용 바로 프로브 카드죠. 이 제품은 여러분 용도별로 낸드 플래시용 프로브 카드와 또 드램용 프로브 카드, 또 프로브 카드 기타 등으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매출 대부분은 낸드 플래시용 프로브 카드에서 발생을 합니다. 이 외에 파운드리 사업, 또 압력 센서, 또 브이그로브 등도 영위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마이크로 투나노가 바로 에이치비엠 쓰리용 프로브 카드는요, 결국 이렇게 에스케이의 납품을 이미 공급 중에 있고, 현재는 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용 프로브 카드 현재 개발 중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에이치비엠 쓰리용은요, 이 제품 자체가 연내 개발 완료를 목표로 삼고 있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 본격적으로 올 일 분기 내에 실적 발표도 할 거고, 특히 아이알 기업 설명회를 통해서도 자리를 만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을고 또 언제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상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오르더라도 아마 불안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또 이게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뭐 도대체가 또 호재인지 반대로 악재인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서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렇게 주가는요, 크게 급등세를 보이는 가운데 올라가고 있고 고점을 찍었는데, 앞으로 이 주가의 흐름이 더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 분명히 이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 텐데, 이때 충분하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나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그럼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단순히 주가만 또 보고 판단하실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거. 이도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길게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당연히 흔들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아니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마이크로투나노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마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인 흐름 가운데 충분히 이 피드백까지도요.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자, 알고 싶은 내용이 생각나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마이크로투나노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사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이벤트와 함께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